안녕하세요, 메이븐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모델의 회전 그리고 확대 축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여러분들 확대하실 때 이렇게 휠을 이용해서 확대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솔리드웍스에서는 이렇게 휠을 위로 올리게 되면 축소가 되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리게 되면 이렇게 확대가 되는데요. 자, 그런데 오토캐드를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러한 확대 축소에 대한 인터페이스가 많이 어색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솔리드웍스에서는 그러한 사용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옵션에 휠 방향을 바꿔주도록, 바꿔줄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옵션에 들어가서 view에 가보시면 마우스 휠 확대 방향 바꾸기라는 그러한 명령이 있습니다. 자, 이 명령을 선택하신 후 이렇게 나가게 되면 자, 휠을 위로 올리면 축소가 되고요. 아, 확대가 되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축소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휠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화면에 대한 모델에 대한 회전들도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자, 이 모델 회전에 대한 기준은 여러분들이 처음 모델을 생성하셨을 때 만들어진 이 원점을 기준으로 모델이 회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뭐 다른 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고 싶다 하시면 자, 원하는 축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휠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축을 토대로 이렇게 모델이 회전이 되는 건데요. 자, 지금 제대로 안 보이니까 제가 다시 배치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축을 잡아서 휠을 누르게 되면 이 축을 기준으로 모델이 회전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화면을 확대하거나 할 때 여기 보시면 영역 확대가 있습니다. 영역 확대는 원하는 영역을 지정해 주시면 그 부분만 이렇게 확대해서 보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영역 확대 기능을 하시고 그리고 회전을 하시는 게 휠로 돌려서 하시는 것보다 좀 더 수월하겠죠? 자, 이러한 다양한 확대 그리고 축소, 회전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설계가 한층 더 빨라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